안녕하세요. 청담동 X-BOYS 박인입니다. 구독 앙! 자, 이천이십삼 년 어, 운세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신내림이라는 건 뭐냐면 어, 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무불통신이었어요. 무불통신은 뭐냐면 신을 받기 전에 이 말문이 나왔어요. 그래 어렸을 때부터 막 지랄하고 다녔어. 막 너 개고기 먹었지, 아줌마 아들 나갔지, 막 지랄병 났었어. 막 이게 막 이게 그리고 막 어, 뭐 예를 들어서 막 그 뭐 예를 들어서 막 바람을 핀다던가 이러면 막 냄새 난다고 저리 가라고 하고 막 이랬었어요. 특히 뭐 그 여성분들 몸에 피는 꽃 한 달에 한 번씩 피는 꽃 보면은 막 가라고 막 막 이지랄했어 내가. 근데 결국은 한번 눌렀죠. 눌렀는데 결국은 스물일곱에 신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리라고 해요. 가리. 이미 신이 왔기 때문에 어떤 신이 들어왔는지 가리를 잡는 거예요. 근데 세상이 혼탁할 때, 세상이 이렇게 요즘 세상에 이럴 때 아마 이천이십삼 년에 신 무지하게 받을 거예요. 왜냐면 아이엠에프 때도 신을 엄청 많이 받았어. 막 사업하다 안 된 사람 점집 가면 너 조상이 그래서 맞고 그래서 그래서 안 된다, 뭐 이래서 안 된다, 뭐 사업 멀쩡한 사람들도 말문이 안 나오는 사람들을 갖다가 억지로 해가지고 신을 많이 내리겠어요. 근데 신은 거부하는 게 아니에요. 암을 갖다가 내가 거부해요? 암을? 어차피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시한부잖아요. 그리고 암이 생기든 뭐든 그건 거부할 수, 치료해서 낫잖아요. 신도 거부하면 돼요. 막말로 내가 끝까지, 나는 솔직히 내가 스물일곱 되니까 이래도 저래도 못 살겠더라고. 진짜 내 인생이 파란만장해서. 에라 그래. 근데 이제 점을 한번 보러 갔어. 지방에 있을 때 원주예요. 아, 자기 굿 갔다 와가지고 굿 갔다 와가지고 오늘은 못 본대. 그래 튕기니까 더 보고 싶잖아. 아, 부탁한다고. 나보고 갑자기 신을 받아야 된대. 그래서 점상을 내가 엎었어요. 달나라까지 때는 가는, 그때 내, 내, 내 나이 때는 화성 안 갔어. 달나라에 갔어. 달나라까지 가는 세상에 뭔 신이냐고 씨, 엎었는데 그때 그분이 저한테 그랬어. 너는 분명히 신이라고. 그러다 재수도 가렵다고서는 철학관이 있어서 철학관 갔더니 나보고 대운두랐대 씨발. 그래서 저봐 무당들 쳐서 개구라라고. 근데 신을 받긴 받았어요. 받았는데 신의 징조는 있어요, 여러분들. 신의 징조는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저 같은 경우는 잠을 못 잤어요. 진짜 잠을 못 잤어요.
가진 지랄을 다 했어요. 우유를 먹으면은 잠이 온다. 양파를 머리맡에다 놓으면 잔다. 개구라. 그건 다 안 되고 결국은 칼을 갖다 입에 물어도 안 줬었어요. 진짜. 이게. 그리고 밤만 되면은 어떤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막 이 솔가지로 막 온몸을 두드려 패. 근데 전날에는 막 전날에는 희낭덕거리고 술 처먹고 희낭덕거리다가 그 다음날은 못 일어나는 거야. 온 바늘로 다 맞은 것처럼. 그러면 나한테 엄살 부린 줄 알고 대나무로 두드려 맞고. 그러다가 산을 갔다가 온 산을 엉기고 걸고 땅을 파면은 막 손톱에서 막 손톱이 다 빠지고 보면은 거기에 방울이 있고 막. 근데 요즘은 방울이 너무 많아 만불상해 씨발. 너무 많아 방울부채가 막 이랬었어요 이게. 그러다가 이제 막 피골이 상접이 되고 막 기미가 끼고 그래서 막 몸무게가 사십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까지 갔어. 그래도 안 받았어요 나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러다가 그래 내 한 몸 희생해서 정말 내 한 몸 희생해서 내, 내 집안이 평, 평안하고 그런다면 그냥 받겠다서 내가 받고 싶어서 받았어요 사실은. 이게 받고 싶어서 받았어요 이게. 근데 어떤 꿈이나 조금 맞다고, 그 다음에 뭐 집안에 뭐 누가 뭐 좀 부려먹은 사람이 있다고, 뭐가 있다고 다 신이 아니에요 이게 에너지 자체가. 그래서 결국은 신내림도 내가 결국은 마음의 문을 열어야만이 신이 온다. 그리고 이거 하나 있어요. 무조건 신이 온다고 장땡이 아니라 이 말이지. 이게 무조건 신, 여러분도 혹시 내가 신기가 있다 뭐가 있다면은 뭐 작두신이 돌았다, 뭐 장군신이 돌았다, 불사신이 돌았다, 뭐 동자가 돌았다. 씨발 동자가 들어오면 어린애가 어떻게 놀으라고 유치원생이 되는데 그건 말도 안 되고, 원 신을 보는 대신이 들어와야 돼. 대신. 그 대신이 있어야만이 말하자면은 뭐예요? 부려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여기에 있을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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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대신이 누군가 여러분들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이게 그것은 대신이 있어야 돼 무조건. 이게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도 기조가 있고 어떤 일을 할 때도 쉽게 말하면 주제가 있어야 되지, 어떤 일을 어, 내가 신을 받아서 신을 받을 때도 그 대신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작두 탄다고 해서 작두, 작두 탄다고 해서 막 명기가 막다? 뭐 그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동자가 온다고 해서 간단하게 말하면 동자신이 들어와서 이네 집에 숟가락 몇 개 있지, 이네 집에 뭐 있지, 그거하고 뭔 상관이야. 내 인생 사는데 숟가락하고. 어? 그래놓고 마친대 연금하대. 어머 우리 집에 숟가락 있는 거 은수저 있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 참 진짜 씨. 아, 동자는 간단하게 말하면 신령들을 오게 하는 심부름꾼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명도점을 보지 말라고 그래. 동자점을. 동자점 세 번 보면 집안이 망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가 아셨죠? 그래서 결국은 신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에 열려있다. 그리고 회개를 해야 된다.
이게 내 모든 것들을 살아온 나라를 반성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신하고 약속을 해야 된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진짜 이것만큼은 지켰어요. 신한테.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조금 받고 부자들한테는 돈을 많이 받는 홍길동 같은 무당이 되겠다고 그랬었어요. 제가. 저는 지금도 그건 지키고 있어요. 정말로 거짓말 아니라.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나한테 삥을 뜯기는 줄. 없는 사람한테는 그래도 뭐, 뭐 어때 있는 사람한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들한테는 그래요. 너희들이 돈 주는 걸로 뭐 가난한 사람들 꼭 뭐, 뭐 음식으로 구제하는 것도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에서 초환자로 사서 네가 준 돈으로 초를 사서 기도한다. 그래서 한번 가면은 진짜 뭐 하여간 초는 다 그렇게 켜요. 이게 저는 그렇게 살고 있다. 그래서 신내림이라는 건 결국 내 마음에 달려있고 그 마음이 긍정적이고 거기에 선한 마음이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혼이 탁한 사람은 상대방의 영혼을 볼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행여나 어디 상담하러 가실 때 그 사람 눈동자를 보세요. 그리고 일단 눈싸움을 끝까지 하세요. 눈물이 질질 흘릴 때까지. 그러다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궁금한데 제 눈이 좀 독살스럽게 생겼지만 거짓말하지 않게 생긴 눈 아니세요? <laughs> 다른 건 몰라도 일 퍼센트로 살기 때문에 적어도 상담할 때는 정말로 거짓말은 안 하려고 솔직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럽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어, 월이 중요해요. 월이. 띠는 이제 태어난 거잖아요. 태어나서 살아온 거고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나날들에 대한 월이에요. 왜 그러냐면 세상이 너무 각박하기 때문에 띠가고 띠를 가지고는 전체적인 운을 말할 수가 없다. 그런데 시까지 없, 일까지 없기 때문에 완벽하지가 않잖아요. 이게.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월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에 대한 에너지, 가족의 관계, 조직의 관계, 일의 관계, 환경의 관계로서의 에너지 원이세요. 이 에너지로 말하자면 이천이십삼 년을 버틸 수 있는 운인데, 자, 우리 십일월생은 조금 대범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속으로 꽁하지 말고 좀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도도해졌으면 좋겠어요. 뻔뻔해졌으면 좋겠어요. 나 잘났다. 나 열심히 성실히 살았다. 지금까지 씨발 이게 있다 해서 이 에너지를 올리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운이 들어왔는데, 왜 그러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동서남북의 어떤 귀인과 금전운이 몰고 온 운이세요. 이게. 근데 그 운이 막 막 이렇게 쓰나미처럼 확 오는 게 아니에요. 시냇물처럼 쫙 잔잔잔잔하게 올려서 강을 만드는 운이세요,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머뭇거리게 돼요, 이게. 이게 뭐가 안 되면 좀 불안하고, 어, 내가 부탁해서 안 되면 어떡하지? 슬그머니 눈치 보게 되고 이럴 수가 있어요, 에너지 자체가 이게. 그러지 말고 그냥 누구한테 욕을 얻어먹던 말던 그래 씨바다 잘났다 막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막 당당하게 이게. 사랑도 그렇고, 어 쟤가 나한테 왔으면 좋겠, 야 나 너 좋아, 어떻게 할 거야, 와. 이런 식으로. 일도 예를 들어서 뭔 일 할 때 아우 나 이거 못할 하겠 좋아 할게요 하겠습니다. 그리고 창업도 머무르지 말고 그래 씨발 뭐 인생 뭐 있어, 내가 지금까지 그래 망하면 망하지, 그래 한번 하자. 이런 에너지를 응집을 해야만이 운이 믹서가 돼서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이 운이 들어왔는데 어머 안 되면 어떡하지, 어머 쟤가 나 안 좋아하나, 어머 뭐 이러면은 이제 운이 이제 들어왔던 운도 멈춰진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가 아시죠? 그래서 좀 뻔뻔했으면 좋겠어요. 도도했으면 좋겠어요. 단 뻔뻔하고 도도하고 잘난 척 하더라도 본인들의 기본적인 예의적이고 매너가 있잖아요. 겸손했으면 좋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겸손한 잘난 채, 겸손한 뻔뻔한 채, 겸손한 도도함이 믹서가 되면 아주 좋다. 그래서 본인들의 머뭇거리고 망설이고 괜히 어떤 그 불안의 의심으로 인하여 운을 놓치지 마라. 무슨 말인가 알았죠? 자, 여기서 이 월하고 띠가 겹쳐지는 띠면은 더욱더 금상첨화예요. 자, 용띠, 잔나비띠, 소띠, 쥐띠, 범띠, 돼지띠. 자, 용띠, 잔나비띠, 소띠, 쥐띠, 범띠, 돼지띠. 이 띠가 십일월생하고 연결이 되면은 이제 시냇물이 약간 말하자면 폭포수처럼 막 강하게 와요. 이 강하게 오는 것 갖다가 어머 겁먹지 말고 그래 씨발 나 간다. 그냥 앞에 오는 탱크로 그냥 간다 해가지고 백 미터 달리기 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달리면 돼요. 뭔 말인가 알았죠? 그래서 머뭇거리지 마라. 그래서 도도하고 뻔뻔하고 당당하게, 단 본인들의 어떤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겸손하고 예의적이고 매너적인 게 믹서가 되면서 했으면 아주 좋겠다. 그래서 이동이나 변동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사랑도 할 때 좀 멋있게 했으면 좋겠다. 무슨 말인가 아셨죠? 무슨 말인가 알겠는데 지금도 또 지금 막 머리 굴리고 있어 지금. 어, 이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긍정, 긍정, 긍정으로, 긍정의 도도함으로, 겸손의 도도함으로. 무슨 말인가 아셨죠? 자, 구독도 바로 앙!